예, 함께 나눌 오늘 말씀은요, 야고보서 1장 9절부터 11절 말씀이고요. 제목은 우리가 자랑할 것은 이라는 제목으로 나누려고 합니다. 예, 9절부터 11절 말씀, 길지 않은 말씀이라 우리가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낮은 형제는 자기의 높음을 자랑하고 부한 자는 자기의 낮아짐을 자랑할지니 이는 그가 풀의 꽃과 같이 지나감이라. 해가 돋고 뜨거운 바람이 불어 풀을 말리면 꽃이 떨어져 그 모양의 아름다움이 없어지나니 부한 자도 그 행하는 일에 이와 같이 쇠잔하리라. 아멘. 예, 우리가 지금 야고보서 세 번째 시간인데요. 성경학자들이 말하는 이 야고보서의 특징 중에 하나는 바로 편지 형식, 그러니까 인사말이 있어서 편지 형식의 잠언, 다시 말해서 신약의 잠언이라고들 말을 합니다. 이는 구약의 잠언서처럼 다양한 주제를 다루는 지혜서라는 말씀이겠죠. 그러나 이 야고보는요, 1장 2절부터 11절에서 이 세 가지의 주제를 이야기하고 있고요. 그 이후에 계속해서 이 주제들을 발전시키고 깊고 넓게 다양하게 설명해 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이 세 가지 주제 중에 우리는 이미 두 가지 주제를 나누었었습니다. 첫 번째 주제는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날 때 어떻게 대처하는지에 대한 말씀을 나눴고요. 두 번째는 시험에 대처하기 위해서 지혜가 필요한데 그 위로부터 내려오는 그 지혜가 부족한 자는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신 하나님께 기도하라 하는 말씀이었습니다. 세 번째 주제는 오늘 본문인 9절부터 11절 말씀인데요. 이 야고보는 당시 교회 내에 있던 빈부 계층의 문제를 어떻게 다룰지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야고보 당시도 오늘날처럼 이 교회 내에 성도들 사이에 사회적이고 경제적인 그런 차이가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왜 교회 내에 이런 차이들이 있는 것일까요? 이는 교회의 특성 때문에 그렇습니다. 교회라고 하는 것은 어떤 특정 계층인의 모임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전에 홍대 앞에서 생명나무 교회라고 하는 교회를 지인 목사님께서, 저희 멘토 되시는 목사님이 개척을 하셨거든요. 근데 그 교회가 개척하기까지 10년의 시간이 걸렸어요. 근데 10년 동안 그럼 뭐 했느냐? 10년 동안 성경 공부를 했어요. 근데 그 교회가 5년 동안 개척을 해서 유지되다가 결국에야 문을 닫고 말았습니다. 이유는 그 성경 공부했던 그룹이 대부분 서울대생들이었어요. 그래서 그 특정한 계층의 사람들로 이루어졌던 그 교회가 결국에는 그 일대의 성도들, 오고 가는 성도들을 다 수용하지 못해서 문을 닫고 다시 목사님께서는 저희 멘토 되시는 목사님은 가락재라고 하는 공동체로 들어가셔서 사역을 하셨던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교회라고 하는 것은요, 어떤 특정 계층의 사람들의 모임이 아닙니다. 이 교회는 특별히 여러 특징들이 있는데요. 보편성이라든지 다양성이라든지 통일성이라든지 이런 성격들이 있는데, 이 성도 간의 여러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는 그 이유는 교회의 다양성 때문입니다. 교회라고 하는 것은요, 빈부격차, 연령의 차이, 인종이나 성별, 학력의 유무 등과 상관없이 하나님으로부터 부름받은 자들이 모이는 곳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마디로 다양한 사람들이 모이기 때문에 교회 내에는 이런저런 차이가 있게 마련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교회 내의 여러 문제들, 특히 이 빈부의 문제, 이런 문제들이 야기될 수 있다는 것이죠. 시대와 상황이 달라도 이 교회 내의 문제는 여전히 비슷하게 아니면 동일하게 실존한다는 사실입니다. 이 야고보 당시에도 이 존재했던 이 빈부 문제, 이 빈부의 문제를 야고보는 자신의 서신 여러 곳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인 9절에서 11절에서는요, 낮은 형제와 부한 형제가 어떻게 참 믿음에 살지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1장 27절에서는 이 그리스도인이라는 이 그리스도인들의 경건이라는 것은 고아와 과부와 같은 사회적 약자를 환난 중에 돌보는 것이라고 설명해주고 있고요. 또 2장 전체에서는 교회 내에서 이 가난한 형제를 어떻게 대우해야 하는지, 부자와 가난한 자의 차별 대우야말로 악한 생각의 판단이고 행함이 없는 믿음의 결과라고 강하게 책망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5장에서는 부한 자들이 당할 이 심판에 대한 경고 메시지를 들려주고 있다는 것이에요. 이렇게 교회 내에 있었던 빈부의 문제를 자신의 서신 여러 곳곳에서 이렇게 심도 있게 다루고 있는 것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9절부터 11절에 다루고 있는 이 주제가 그러니까 이 서론에 나와 있는 주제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5장까지 걸쳐서 좀 더 깊게, 좀 더 넓게 그렇게 교훈해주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야고보서를 면밀하게 읽어보면 발견할 수 있는 내용이라는 것입니다. 그럼 오늘 본문에서 야고보는 이 빈부 문제를 어떻게 말하고 있는지 우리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야고보는 이 9절부터 11절 이 짧은 세 구절에서 이미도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교회 내에 낮은 형제, 부한 자가 존재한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고요. 또 이 낮은 형제와 부한 자가 각각 어떤 태도의 삶의 태도를 가져야 하는지에 대해서도 권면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9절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낮은 형제는 자기의 높음을 자랑하고, 여기에 낮은 형제에 대한 영어 표현이 이렇게 써 있더라고요. The brother in humble circumstances 라는 단어로 써 있어요. 이거는 뭐냐면 아주 상황이 겸손한 상황에 처한 형제들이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인데요. 이 낮은 형제라고 하는 것은 바로 사회적인 지위나 신분, 또 경제적인 형편, 심지어 외모의 왜소함에 이르기까지 모든 종류의 낮고 천함을 가진 형제를 의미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야고보는 교회 내에 이 사회적 또 경제적으로 낮고 천한 이 계층의 사람들을 지금 뭐라고 불렀다고요? 형제라고 불렀다고. The brother, 형제라고 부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낮은 형제들, 경제적으로 사회적으로 형편이 어렵고 신분이 정말 천한 그런 형제들의 정체성을 뭐라고 한다고요? 예수로 말미암아 한 형제가 되었다라고 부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당시 타향살이로 경제적이고 사회적으로 소외되었던, 그래서 고단한 삶을 살아야 했던 이 디아스포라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야고보의 이 표현이야말로 큰 위로가 아닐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들의 처한 입장에 어떠함과 상관없이 그들을 무엇이라고 부른다고요? 주 안에서 한 브라더이다, 형제다라고 부른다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반면으로 부한 형제라고 부르지 않고 그저 부한 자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죠. 왜 낮은 형제라고 부르면서 부자에 대해서는 부한 형제라고 부르지 않는 것일까요? 의구심 생기지 않습니까? 성경이 그걸 얘기해 주지 않네요. 예. 그래서 유추 해석을 해보았습니다. 이는 아마도 그들이 교회는 나오되 제대로 믿는 이들이 많지 않기 때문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그래서일까요? 이 야고보의 글에서 보면 이 부한 자들에 대한 부정적인 이미지를 저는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5장에서도 부한 자들에 대한 심판의 경고의 메시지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으로 볼 때에 이 부한 자에 대한 조금 부정적 그런 이미지를 야고보가 말해주고 있는 것 같이 저는 느꼈습니다. 그래서 2장 1절부터 4절 말씀을 읽어보면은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내 형제들아, 영광의 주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너희가 가졌으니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지 말라. 만일 너희 회당에 금가락지를 끼고 아름다운 옷을 입은 사람이 들어오고 또 남루한 옷을 입은 가난한 사람이 들어올 때에 너희가 아름다운 옷을 입은 자를 눈여겨보고 말하되 여기 좋은 자리에 앉으소서 하고, 또 가난한 자에게 말하되 너는 저기 서 있든지 내 발등상 아래 있으라 앉으라 하면 너희끼리 서로 차별하며 악한 생각으로 판단하는 자가 되는 것이 아니냐. 야고보 시대나 오늘이나 크게 별반 다르지 않은 것 같습니다. 야고보에 의하면 차별은 분명하게 악한 생각의 판단이라고 지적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의 교회 내에도 보이지 않는 차별이 늘 존재하고 있다는 사실이죠. 좋은 학교에 나온 사람이 어느 날 좋은 직장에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은혜를 받고 결단하고 선교사로 자원을 했어요. 그랬을 때는 와, 대단한 일이다 그러면서 막 그냥 호들갑을 떨면서 추켜 세우고, 또 어려서부터 그냥 소명을 가지고 지극히 평범한 선교사로 섬기는 사람에 대해서는 주목하지 않고 무심히 대하는 이런 아이러니한 상황들을 저는 그동안에 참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차별은 분명하게 악한 생각의 판단이라고 이 야고보서에서 말씀하시고 있음에도 말입니다. 교회 내에서 교회 지도자들이 그렇게 왕왕 보이지 않는 차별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때 내심 안타깝고 정말 속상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던 그런 생각이 들게 됩니다. 우리 각 사람은 이 악한 생각의 판단, 즉 차별에 대한 생각조차도 우리 모두가 거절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부자로 산다는 것은 <laughs> 오늘 본문 말씀에 따르면, 저의 말씀 메시지에 따르면 부자 조금 억울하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아니, 부자로 사는 게 무슨 죄라고. 그렇지 않습니까? 예, 부자로 산다는 것은 참 귀하고 감사한 일이죠. 자수성가하여서 부유하게 살든, 물려받은 재산이 많아서 부유하게 살든, 부유하게 산다는 것 자체는 참 복된 삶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이 부한 자가 감사하고 또 사회 고위 지도층으로서 노블리스 오블리제를 실천하고 산다면 누구나가 존경의 대상을 삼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의 삶이 흔히 말하는 갑질로 얼룩져 있는 삶이라고 한다면 지탄의 대상이 되어야 하는 것이 마땅한 일이겠죠. 야고보는 이 사회적이든 경제적이든 낮은 형제들을 향해서 이런 삶의 태도를 취하라고 권면합니다. 여러분은 스스로 이렇게 생각하고 행동하십시오. 비록 사회적 신분이 낮거나 경제적 형편이 넉넉하지 않다 해도 여러분의 높음을 자랑하란 말입니다. 라고 말해주고 있다는 것이죠. 야고보가 낮은 형제들에게 한 이 말의 의미가 무엇일까요? 사회적 신분이나 경제적 형편이 낮고 천한데 자기의 높음을 자랑하라니요. 이 의미에 대해서는요, 야고보가 친히 2장 5절에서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예, 우리 함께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들을지어다. 하나님이 세상에서 가난한 자를 택하사 믿음에 부요하게 하시고 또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나라를 상속으로 받게 하지 아니하셨느냐. 아멘.
예, 이 세상에서 낮은 신분, 가난한 형편에 처해 있는 여러분을 선택하셨다는 것이죠. 믿음에 부유하게 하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의 상속자로 삼아 주셨으니 하나님께서 높여주신 이 높임을 자랑하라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자부심을 가져도 좋다는 것이죠. 아멘? 네. 이 세상에서 비록 나그네요, 이방인이고 낮고 천한 신분과 형편일지라도 하나님의 상속자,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기죽지 말고 그것을 자랑하고 자부심을 갖고 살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닙니까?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가 자랑할 것은 이 땅에서의 출신 성분과 상관없이 예수로 말미암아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한 자녀가 되었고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제자가 되었다라고 하는 그것입니다. 아멘. 예, 우리 앞뒤좌우로 서로 격려의 인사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거룩하고 광대하고 위대하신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당신은 예수님의 거룩한 자녀입니다. 서로 인사 나누세요. 예, 아니에요? 예, 우리의 높음을 자랑하라고요. 우리의 높음을 자랑하라고요. 예, 위대하고 광대하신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아멘. 네, 우리의 높음을 자랑하라고 말씀하셨어요. 한편 야고보는 부한 자들에게 또 자랑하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들의 낮아짐을 자랑하라고 말씀합니다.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저 구글을 잘 이용해요. 예, 구글에서 자랑하라 하는 단어를 쳐보니까 쭉 제목이 나와요. 예, 제목을 보니까 하나님을 자랑하라, 주 안에서 자랑하라, 예수만을 자랑하라, 하나님을 아는 것으로 자랑하라, 십자가만 자랑하라, 약한 것을 오히려 자랑하라, 복음을 자랑하라. 이런 내용이 쭉 줄을 이루었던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낮은 자는 무엇을 자랑하라고요? 자기의 높음을 자랑하라고 말씀하셨고요. 부한 자에게는 자기의 낮아짐을 자랑하라고 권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 부한 자는 자기의 낮아짐을 자랑하라고 말하면서 그 이유도 설명해주고 있죠. 10절 하반절 말씀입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그가 풀의 꽃과 같이 지나가겠습니다. 풀의 꽃과 같이 지나가겠습니다.
부한 자가 낮아짐을 자랑해야 하는 이유는 그가 풀의 꽃과 같이 사라질 것이라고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11절에서는 설명을 더 붙이고 있죠. 11절 말씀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해가 돋고 뜨거운 바람이 불어 풀을 말리면 꽃이 떨어져 그 모양의 아름다움이 없어지나니 부한 자도 그 행하는 일에 이와 같이 쇠잔하리라. 의미는 알겠는데 이것을 새번역 성경으로 다시 한번 찾아보았습니다. 새번역 성경에는 이렇게 설명되어 있습니다. 해가 떠서 뜨거운 열을 뿜으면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져서 그 아름다운 모습이 사라집니다. 이와 같이 부자도 자기 일에만 파묻혀 있는 동안에 시들어 버립니다. 아멘. 무슨 말씀일까요? 부한 자는 풀의 꽃과 같이 그의 부함도 그의 생명도 쇠잔해질 수 있기 때문에 이 사라져버릴 부함을 자랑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언제든지 낮은 형제와 같이 낮아질 수 있음을, 상황적으로 환경적으로 낮아질 수 있음을 깨닫고 겸손하게 낮아짐을 자랑하는 그런 모습이야말로 믿음의 삶의 지혜요, 마땅히 갖추어야 할 믿음의 사람의 태도, 삶의 태도라고 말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야고보는 5장에서 이렇게 경고하고 있죠. 5장 말씀에 보면 들으라 부한 자들아, 너희에게 임할 고생으로 말미암아 울고 통곡하라. 너희 재물은 썩었고 너희 옷은 좀먹었으며 너희 금과 은은 녹이 슬었으니 이 녹이 너희에게 증거가 되며 불같이 너희 살을 먹으리라. 너희가 말세에 재물을 쌓았도다. 보라, 너희 밭에 추수한 품꾼에게 주지 아니한 삯이 소리 지르며 그 추수한 자의 우는 소리가 만군의 주의 귀에 들렸느니라. 너희가 땅에서 사치하고 방종하여 살육의 날에 너희의 마음을 살찌게 하였도다. 부자들이 어떻게 자신의 부를 축적했는지를 고발하고 있는 것이죠. 그들은 바로 노동력을 착취하고 품삯을 갈취해서 자신의 부를 축적했다고 지적하고 있고요. 자신을 위해서는 사치와 방종을 일삼는 그러한 부의 잘못된 사용에 대해서 지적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풀의 꽃과 같이 사라질 부를 자랑하지 말고 언제든지 하루아침에 낮아질 수 있음을 기억하고 있지 않으면서 그 처지를 자랑하라고 경고해 주시고 있는 말씀인 것입니다.
바울도 디모데에게 부자들을 어떻게 권면해야 할지를 가르쳐주고 있는데요. 디모데전서 6장 17절부터 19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이 세대에서 부한 자들을 명하여 마음을 높이지 말고, 부한 자들에게 이렇게 말하라는 거예요. 마음을 높이지 말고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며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며 너그러운 자가 되게 하라. 디모데에게, 부한 자들에게 이렇게 가르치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바울이. 그러면서 바로 이것이 장래에 자기를 위하여 좋은 터를 쌓아 참된 생명을 취하는 것이다 라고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부자 청년과의 대화를 마치고 제자들에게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보다 더 어렵다고 말씀하셨었습니다. 돈이 많다는 것, 부유하다는 것은 참 감사한 일일 것입니다. 그러나 돈만 많고 부유하기만 한 것은 그리 감사할 일은 아닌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재물은 우리의 것이 아니기 때문이죠. 우리의 시간도, 우리의 생명도, 우리의 자녀도, 우리가 가진 모든 것, 내 것이라고 할 수 있는 그 모든 것, 하물며 나 자신도 내 것이 아니라고 성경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주인이 아닙니다. 우리는 그저 청지기요 매니저일 뿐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맡겨주신 에덴 동산을 다스리고 정복하고 그렇게 잘 관리하라고 하셨던 것처럼 지금 우리의 삶에 맡겨준 모든 것, 나부터 시작해서 내 가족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은 내 것이 아닙니다. 다 누구의 것이에요? 하나님의 것을 대리로 관리하는 관리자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말씀처럼 우리가 자랑할 것은 현재 내가 소유한 지식이나 물질이나 아름다움이나 권력이나 그 작은 무엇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예수로 말미암아 우리 각 사람에게 부여하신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대리자임을 자랑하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게다가 마음을 부한 곳에 두지 말고 언제든지 풀의 꽃과 같이 우리의 가진 것이 한순간에 사라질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말고 기억하며 낮아짐, 겸손함을 자랑하는 우리 각 사람이 되어달라고 오늘 야고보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